안녕하세요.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팔 일 해피뉴스입니다. 지하철역 앞에서 빨간 조끼를 입고 잡지를 파는 노숙인들을 본 적 있으신가요? 바로 이분들을 위한 선행에 나선 배우와 동료들이 있습니다. 배우 류준열 씨와 그를 돕는 스태프들이 재능기부에 나섰는데요. 잡지의 모델로 나서며 출연료 전액을 기부하고 재능기부로 이들을 위한 선행에 나섰습니다. 이 잡지는 판매금으로 노숙인들의 자활을 돕는 유명한 사회적 기업인데요. 류준열 씨는 잡지의 표지 모델과 함께 선행을 할 수 있어 감격스럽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. 다가오는 새해에는 류준열 씨처럼 우리가 가진 것들을 나누는 선행을 실천하는 건 어떨까요? 배우 윤은혜 씨가 유기견들을 위한 봉사를 실천했습니다. 윤은혜 씨는 반려동물 프로그램에 출연해 유기견 보호센터에서 유기견들을 위한 봉사를 했는데요. 이후 유기견 한 마리를 집으로 데려와 임시 보호까지 자처하며 선행에 나섰습니다. 유기견의 수가 날로 늘어나는 요즘 윤은혜 씨와 같은 선행이 절실한 때인 것 같습니다. 걸그룹 트와이스의 멤버 미나가 사후 장기기증 서약을 하며 선행에 나섰습니다. 데뷔 팔백 일을 맞아 봉사할 수 있는 일을 찾다 장기기증을 결심했다고 하는데요. 이런 실천으로 장기기증 제도를 널리 알리고 싶다고 전했습니다. 데뷔 팔백 일은 축하받을 일이지만 따뜻한 마음의 실천은 칭찬받을 선행인 것 같습니다. 내일은 해피뉴스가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